예, 예,
예수 믿으라고. 어, 예수 믿는 사람인데, 예, 이거 다 예수 믿는 분들이 줘서 가지고 왔어요.
예, 예, 예,
갖다 드려서 또 복음도 전하라고.
예,
음, 예수 믿습니까?
예, 저는 하나님 아버지.
어, 주일날 교회 갔어요?
여기 앞에 갔지만, 저기 이제, 그, 우리 이제 그 회당에 이제 날마다 회당 이제 예배당에 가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부산역 앞에 보면 이제 광장 예배라고 이제 노상 예배 이제 거기 보다가 그, 그 예배당에 가야 되는데 내가 전번주하고 그 전번주는 두 안식일 날은 제가 사정이 있어서 못 가, 못 갔지만은 제가 이제 책이 있으니까 성경에 관한 하나님 말씀에 관한 책이 있으니까 그걸 매일 그 봅니다.
음, 음,
하나하나 또 이렇게 보고 뭐 하는 듯이.
어, 그래 이제 주일날 그 주일 성수를 잘 해야 되는데, 에, 사정이 그렇다 하면은 이제 또 우리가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되지만, 어, 주일은 어쨌든 간에 예배에 힘써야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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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예, 예, 맞습니다.
그게 믿는, 믿은 자의, 믿는 자의 사명이 예배예요.
예,
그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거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, 어, 바쁘다는 핑계로 이렇게 빠지고 저렇게 빠진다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이 별로 없다.
그래, 예, 예,
아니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적다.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.
예, 제가 저, 제 개인적으로 맞습니다.
예,
그게, 이 휴먼 인간하고 이 인간이 이제 그 발이 겹쳐가지고 그 부분도 제가 잘 알, 알, 알기 때문에 자꾸만 바꾸려고 미안세를 바꾸려 하는데 그게 조금 해결이 잘 안 되네요.
예, 음,
그 완전 출제는 좀,
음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거든요.
예,
창조 주인이에요.
예,
그 우주 만물의 창조, 또 주인, 또 역사하시는 분 이렇게 되거든요.
예,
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어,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어요.
예, 예, 예,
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달려 죽어야 될 그 자리를 우리를 대속해서 내 대신 우리 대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어요. 우리 죄를 사해 주신 거죠. 네, 그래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구주로 구원자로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주일 성수 잘 하시고, 예, 그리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회복해 주세요.
모르죠. <laughs> 예. 예.
예, 어려운 환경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
예, 그, 예. 아, 저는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이 자를 어려운 환경에 그래도 우리 스님 같은 분들, 뭐 아까 복음 전한다 했잖아요.
음, 예, 예,
그 복음 기쁜 소식 그게 듣고 일하니까 그 꼭 나쁜 거는 아니고, 그리고 그게 이제 옛날에는 그게 구약에 보면 이제 그게 양과 뭐 염소나 이래 가지고 제사를 지내는데 지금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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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예,
음. 예, 그, 그건 알겠는데 너무 말이 길어지니까 내가 여기서 일어날 건데, 어, 어쨌든 예수가 제일이에요. 응? 성경에 나오는 거 다 많이 얘기가 있지만, 모세, 뭐, 사도 바울 다 이렇게 은혜, 능력이 있지만, 그건 하나의 교훈밖에 안 되는 인물들이고, 어쨌든 예수를 내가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그분만 믿고 살면 형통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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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예, 근데 우리, 예, 그리고 우리 스님은 어디서 오셨는지 여쭈만, 예,
예. 자, 우리 좀 받으세요. 예. 자, 기도 한번 합시다. 내가 갈 테니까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이 형제분이 예수를 믿는 두고 했으니 남은 생도 끝까지 예수 잘 믿게 하시고, 저도 이제 주일 아닌 주일 성수 잘하게 하시고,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과 큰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. 오늘 밤도 이렇게 노생사 자주 갑니다.
불편하다 상가집에.
또 감기 건강 다 지켜주시고 또 생활 힘있게 힘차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멘. 주무세요.
예, 예, 아, 그, 예, 예, 저는 이게서 돈이 그게 안 돼가지고 거기에서 구십삼 점 삼에 나오는 그걸 하루 종일 밝힙니다.
음, 예수 잘 믿어야 돼. 음, 음, 음. 예, 그래, 잘 들으세요.
예, 예, 가세요.